어? 어? 코코코 알루. 나는 코코코 빨간 코 알루. 하고 싶은 것이 많아. 내 꿈 모두 다 이룰 거야. 링키 링키 뽀뽀뽀 링키.
알루 안녕.
안녕하세요. 아, 알루 속상해요. 다루랑 까루랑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는데 알루만 계속 걸리잖아요.
저런, 어쩌다가.
술래가 돌아보면 딱 멈추는 건 잘하는데 어, 이렇게 어, 몸이 막 움직여요. 아, 딴 친구들은 오래 잘 버티고 있는데 말이에요.
알루, 몸에 힘이 필요하구나. 내가 도와줄 사람을 불러줄게.
어... 아?
링키링키 티링키 뽀뽀뽀 티링키.
점점점점 점핑맨! 안녕 친구들, 나는 점핑맨! 운동을 좋아하는 점핑맨!
점핑맨!
어, 알루 그대로 멈춰라.
어, 어,
자, 이 상태로 얼마나 버티는지 볼까? 일 초, 이 초. 알루, 정말 버티는 힘이 필요하겠다.
아, 그런 힘도 기를 수 있어요? 음.
이 점핑맨이 근육 힘도 세지면서 몸도 유연해질 수 있는 운동을 알려줄게.
요요.
기대해도 좋다. Good!
<laughs>
짠짠 변신 운동. 이 점핑맨과 함께 몸으로 모양 만들기 운동을 해볼 거야.
아, 몸으로 모양 만들기?
둘이 같이 하는 거야.
와,
우리가 함께 만들 첫 번째 동작은 바로 다리.
다리? 어, 어 이거요?
No, no.
어? 에?
건너는 다리. 자, 점핑맨이 무릎을 두 가슴으로 모은 자세로 엎드리면 이렇게
아, <laughs> 어, 오, 알루는요?
알루는 두 손을 땅에 짚고 두 다리를 점핑맨의 등에 올려볼 거야.
네. 아하.
자, 한 발씩 천천히.
천천히. 어, 어, 차차차, 어, 차, 한 발씩, 어, 이렇게요. 어.
오, 잘했어, 알루.
자, 그러면 한 발 더 올릴게요. 아, 근데 떨어지면 어떡해요? 어, 어휴.
점핑맨이 잘 버티고 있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다른 쪽 다리도 올려보자.
아, 네. 어, 진짜 올렸어요. 어.
오, 성공!
<laughs> 와,
자, 내려올 때는 한 발씩 천천히.
한 발씩 천천히. 우.
좋아, 알루. 다리 만들기 성공!
성공!
이번에 우리가 함께 만들 모양은 바로바로 부채 만들기. 자, 알루가 이렇게 몸을 곧게 펴고 서 있으면 점핑맨은 알루의 옆에 두 무릎을 구부리고 팔꿈치는 땅에 대고 엎드려 줄 거야.
부채요? 오, 네. 오. <laughs> 아,
자, 이때 엎드려 있는 사람은 서 있는 사람의 발에 두 발을 꼭 붙여줘야 돼. 그리고 한 손은 알루, 내 손을 잡아줘.
아, 네. 자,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엎드려 있는 사람은 두 무릎을 펴고 팔꿈치를 펴면서 몸을 곧게 펴볼 거야.
네. 그러다 넘어지면 어떡해요? 어,
알루, 난 널 믿어. 알루 힘 세잖아.
어, 그럼요.
자, 하나, 둘, 셋!
어, 어, 자, 누,
부채 만들기 성공!
<laughs>
이번에 우리가 만들 모양은 바로바로 무지개!
아, 무지개.
자, 점핑맨이 무릎과 팔꿈치를 땅에 대고 엎드리면 알루가 점핑맨의 뒤에 기대보는 거야.
<laughs> 네. 어, 엎드리면, <laughs> 어, 아,
아, 알루는 키가 크니까 점핑맨이 조금 높여줄게.
네. 와, 네네. 뒤로 기대라고요? 어, 이렇게.
오, 아주 좋아, 알루.
어, 오, 와.
무지개처럼 몸이 동그랗게 되도록 팔다리를 쭉 펴줘.
아, 팔다리를 쭉.
자, 무지개 만들기도 성공!
성공! 아,
으, 알루 방구 꼈어?
아, <laughs> 버티려고 힘주다가 그만.
어우, 너무 지독해.
<laughs> 오, 오, 오.
자, 우리가 처음 만들 동작은 다리. 자, 한 사람이 엎드려서 다른 사람은 천천히 한 발씩 뒤로 올려주는 거야.
네. 어, 엎드려서. 자, 어, 네.
천천히 다섯 살 동안 버텨볼 거야.
천천히. 아, 다리를 올리고.
자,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성공! 자, 내려올 때도 천천히.
아, 천천히.
잘했어, 친구들. 성공한 친구들 있어? 자, 좋아. 이번엔 부채 만들기.
부채 만들기.
자, 옆으로 누워서 두 다리는 다른 사람의 발에 콕 붙여주고 이번에도 다섯 셀 동안 버텨보자.
예? 예? 어, 어. 자, 예.
누가 힘이 센가 볼 거야. 준비, 시작!
자, 그,
하나, 둘, 셋, 힘내!
우, 힘내자.
넷! 우리보다 더 멋진 부채 만들고 있는 친구들 있어?
네, 오, 마지막.
자, 마지막 다섯! 좋았어!
우와, 어휴, 아이고, 무지개.
자, 이번엔 마지막 무지개 만들기. 자, 엎드려주고, 자, 키가 큰 친구가 뒤로 기댈 때는 조금 더 높여줘.
엎드리고, <laughs> 네, 응,
자, 한번 천천히 뒤로 기대보자. 이번에도 다섯 살 동안 누구 무지개가 제일 멋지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자.
네, 네, 오, 기대입니다.
천천히. 우린 이렇게 만들었지롱. 자, 다섯 살 동안 준비.
예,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위에 있는 친구들 자는 거 아니야. 넷,
넷,
다섯. 좋았어, 친구들.
오,
일어날 때까지 천천히 조심히.
우와, 아이고, 아, 힘나,
자, 이 세 가지 동작 다 성공한 친구들 있어? 좋았어, 친구들.
좋아,
짠! 짠! 친구들, 몸으로 만들기 운동 해보니까 어때?
<laughs> 알루는 진짜 재밌었는데.
시간 날 때마다 친구들이랑 가족들이랑 함께 몸으로 만들기 운동을 하면 친구들의 근육도 튼튼해지고 몸도 유연해질 거야.
튼튼, 오, 유연. 알루도 매일매일 해야지.
좋은 생각이야, 알루.
<laughs>
모든 친구들이 이 점핑맨처럼 튼튼해지는 그날까지 점핑맨은 언제나 함께한다.
오. 굿.
Good!
코코코 알루, 코코코 알루, 알루랑 놀아요.